아직도 등산화 구매하는데 뭐 살까 고민들 하십니까? 자, 등산화 구매 그냥 끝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끝인데 가격, 제품의 성능, 뭐 품질 다 끝장내주는 상품 세 가지로 캠프라인 세 가지 상품, low cut, middle cut, high cut 이렇게 세 가지 나오는데, 이 로우 컷부터 산티아고 투 베이지와 차콜로 이렇게 블랙인데 차콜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오늘 하는 세 가지 다 남녀 공용의 이백삼십부터 삼백까지 넉넉하게 나오고 있고, 누구나 신었을 때 구매 만족도가 높은 상품을 세 가지를 리뷰하니까 잘 보시고, 등산화 구매 여기저기 디벼봤다 가격 노출되는 것 뻔하고 매장 가도 뻔하다. 자, 어디서 구매하느냐? 지금 보시는 영상 스틱코리아티비와 함께 하시면 행운의 신앙과 함께 홈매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고 있는 채널이라 하는 걸 꼭 인지하시고 저장해 놓으시다. 등산용품 장비 구매를 원하신다 하면은 스틱코리아티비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산티아고 투부터 시작하는데 로우 컷입니다. 로우 컷이지만 운동화보다는 살짝 볼이 높은 상품이고 요 정도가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상생활화도 신을 수 있지만은 등산화로 하는 건 바닥이 뚝뚝하고 무게가 나, 탁, 이 무겁게 나오기 때문에 일상생활화보다는 등산화 용도로 신는데, 산을 많이 가지 않는 분들은 등산화 용도에서 일상생활화 출퇴근까지 다 신을 수 있는 그런 제품 전천후 슈즈로 보시면 되고, 발볼은 조금 넓게 되어 있고 가죽 비율을 좀 줄이고 천 비율을 높여놨기 때문에 무게를 많이 줄였다. 오백팔십 그램 정도나 무게를 엄청 줄여놨다 하는 게 특징이다. 다 오늘 하는 건 고어텍스 기능이 다 붙어 있는 상품이고 동계산행에도 최적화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로우 컷 등산화 누벅 가죽과 방수 누벅에 이 부분이 누벅이죠. 제일 밑에 이 부분 누벅 스플릿 메쉬, 안쪽에도 메쉬 이렇게 되어 있고 고어텍스 필름이 전체를 감싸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 중창은 파일론 midsole이 두툼하게 엄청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파일론 midsole이 하는 역할은 신체의 무게를 흡수해 주는 역할을 하죠. 우리가 걸을 때 발이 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파일론 midsole이 하는 역할이고, 캠프라인 중산화의 특징은 안전산행에 최우선을 둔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하는 게 최고의 목표고, 안전한 산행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 하는 게 특징. 발이 편하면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만들어 놨는 특징입니다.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습니다.
태그로는 이렇게 고어텍스 태그랑 릿지 엣지 고무창, 기본적인 메모리 폼 깔창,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이십팔만 원 태그 가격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이만 사천 원. 캠프라인 등산화 기본 디씨가 이십 퍼센트 들어가서 이십팔만 원 실판매가 이십이만 사천 원 되는 상품이고, 산을 많이 가지 않거나 발목이 튼튼하신 분, 단거리 산행 위주로 하신다 하시면은 이렇게 신으면 된다. 산티아고 투입니다. 그 다음에는 캠프라인의 역사와 함께 커가는 불랙스톰, 애니스톰, 오메가 제품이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 세대 캠프라인 역사가 오십일 년의 역사와 함께 오십일 년부터 시작돼서 불랙스톰, 애니스톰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고 있는데, 십일 번째, 열한 번째로 오메가 제품인데 불랙스톰 오메가 차콜로 표현되어 있고 애니스톰 오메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여기 보시면 판매량은 블랙스톰이든 애니스톰이든 비슷하게 나간다. 어떤 분은 이 밝게 원하면은 애니스톰을 원하시면 되고, 좀 나는 어둡게 원하면은 블랙스톰을 원하시면 되는데, 요 제품 또한 무게를 칠백사십에서 육백구십으로 줄였다. 엄청 무게를 줄이면서 발목은 잘 잡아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특징 하나는 또 보면 아치 부분, 이 부분이 릿지 엣지 고무창을 써서 접지력이 강화되도록 만들어 놨는 특징이 있는데다가 아치 부분을 편편하게 해서 접지력을 더 강화해놨다. up을 많이 시켜놨다 하는 겁니다. 자, 외피부터 보시면 방수 누벅 가죽과 엠씨 누벅 가죽, 이 부분은 신고 벗고 편리하도록 엠씨 누벅 가죽 <coughs> 좀 물렁물렁하게 해놨죠. 뒤축은 튼튼하게 플라스틱을 덧대놔서 부딪혔을 때, 넘어졌을 때 발을 다치지 않도록 해놨고, toe cap 부분도 등산화는 다 여기가 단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창은 파일론 midsole이 엄청 두툼하게 들어가 있는 특징이죠. 미끄럼 방지가 탁월하면서 신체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파일론 midsole이 두툼하게 되어서 무게를 흡수해 준다 하는 게고, 태그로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고어텍스 기능이 있고 메쉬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어텍스 태그이 붙어 있고 릿지 엣지 고무창, 메모리 폼 깔창 다 똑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고, 가격 태그는 삼십이만 오천 원에 실판매 가격은 이십육만 원 되는 상품입니다. 중장거리 산행 및 단거리 산행 다 가능한 등산화, 발이 엄청 편한 등산화, 발목 부분이 십 세대보다 발볼도 살짝 넓혀놨고 발등도 살짝 높여놨고 누구나 신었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이컷 등산화는 아틀라스가 카키와 브라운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아틀라스는 이렇게 카키든 브라운이든 기존 등산화와 좀 다르게 나오는 건 택이 두 개가 더 달려있는 장점. 테라케어라는 택이 한 개가 더 달려있고, 테라케어라는 택은 일반 등산화는 소가죽을 썼는데 아틀라스는 최상급 수소가죽, 엄선된 수소가죽 독일에서 수입해서 사용하고 있다 해서 요 테라케어라는 택이 들어있고, 피유 midsole에 대한 택이 달려있는데 요거는 뭐냐? 피유 midsole은 일반적인 등산화들은 다 파일론 midsole 중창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피유 midsole이 들어가 있다 하는 특징. 파일론 midsole의 장점은 충격을 바로바로 흡수해 준다 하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장시간 신지 않고 보관만 했을 때 이 부분이 무너지는 형태야. 본드가 떨어지는 게 그냥 훅 무너져 버린다. 이 일반적으로 등, 이 등산화도 마찬가지고 구두도 마찬가지, 신발들이 중창이 비싼 등산화 창, 파일론 midsole이 아닌 피유 midsole이 들어가면은 장시간 신지 않아서 쭉 무너지는데, 피유 midsole은 무너지게 되고 파일론 midsole은 본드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 차이가 있다 하는 게 신체의 흡수력을 바로바로 해주는 게 피유 midsole이고 한 템포 늦게 하는 게 파일론 midsole이다. 고급 신발에는 피유 midsole이 들어간다 하는 게. 전체적으로 보면 최상급 수소 가죽이 있었고 엠씨 누벅 가죽이 여기에 또 뒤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 엠씨 누벅 가죽이 들어가 있고, 고리가 하이 컷 등산화 여덟 개의 고리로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락이 걸려 있습니다. 락이. 끈이 느슨해지지 않도록 락이 걸려 있고, 햇바닥 부분에도 락이 걸려 있다. 여덟 개 고리 중에 락이 두 번째 걸, 두 칸이나 걸려 있었기 때문에 두 개나 걸려 있다 하는 거죠. 밑으로 끈이 느슨해질 일이 없다. 이 밑으로는 끈이 느슨해질 일이 없도록 딱 잡아주도록 여기에 브레이크를 잡아놨다 하는 거죠. 고어텍스 택이 붙어 있고 여기에 하이 컷 등산, 중장거리 산행, 전문 산악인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등산화. 발이 이 단거리 산행이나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발목을 자주 접지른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이 컷 등산화를 선택하시는 게 안전산행에 큰 도움이 된다. 산행 중 다치면 본인만 손댄다 하는 건데, 특히나 또 안전산행을 위해서 캠프라인은 릿지 엣지 고무창을 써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최적화되게 제작되어 있는 특징을 갖고 있다. 엄청 편하다. 묵직하면서 발을 꽉 잡아주니까 엄청 편하게 산행을 즐길 수 있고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놨다 하는 게 특징이다. 태그로는 고어텍스 택이랑 릿지 엣지 고무창, 메모리 폼 깔창, 취급주의사항 가격표 이렇게 나오는데 가격표는 삼십구만 오천 원에 실판매 가격은 삼십일만 육천 원이 됩니다. 자, 오늘 한 등산화 세 가지, 산티아고, 불랙스톰, 애니스톰, 아틀라스 세 가지 다 남녀 공용에 이백삼십부터 삼백까지 나오고 있는데, 단거리 산행이나 출퇴근까지 가능한 산티아고 투 실판매 가격 이십이만 사천 원, 중장거리 산행과 안전산행에 도움이 되는 불랙스톰, 애니스톰 실판매 가격 이십육만 원, 아틀라스 전문가들이 좋아하고 장거리, 중장거리 산행에 최적화된 묵직한 등산화 삼십일만 육천 원, 남녀 공용 이백삼십부터 삼백까지 세 가지 다 나오고 있고, 사이즈가 넉넉하면서 구매 만족도 또한 왔다 최고 잘 나오는 등산화 삼 종입니다. 구매수 스티코리와 함께, 캠프라인 등산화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 안전한 산행을 힘차게 즐기시면 내 건강에 큰 도움이 되고 삶의 지혜도 발생합니다. 스티코리와 함께 행운의 시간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시간은 잡는 자의 것입니다.